안녕하세요. 강남세란의원 원장 김수연입니다. 오늘은 일자목에 관한 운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자목은 목디스크 전 단계이면서 매우 위험하고 목과 어깨, 통증을 일으키는 아주 중요한 질병입니다. 일자목을 운동으로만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들 사무실에서 집에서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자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방향의 근육이에요. 음, 앞쪽의 근육, 뒤쪽, 그다음에 좌우, 옆에 있는 어깨까지 연결되어 있는 근육, 네 가지 네 방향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왼쪽 측면 스트레칭 할 텐데요. 오른손으로 왼쪽 귀를 감싸듯이 올려주시고요. 귀 위쪽에 있는 근육과 두개골을 살짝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목을 이렇게 당길 텐데요. 이쪽으로 당길 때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반대쪽 손은 쭉 내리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숨 들이마시고 호흡 내쉬면서 천천히. 자, 이때 귀 아래쪽 근육과 어깨까지 연결되어 있는 근육 충분히 당겨주시는 걸 느끼시면서 다시 제자리. 한 번 더 호흡하시고 다시 제자리. 자, 반대쪽 하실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귀 위쪽에 있는 근육 살짝 잡아서 머리를 감싸듯이, 그리고 반대쪽 손은 쭉 늘려서 아래쪽으로, 그렇죠. 하고 충분히 당기는 느낌 아주 충분히 느끼시면서 천천히 제자리에 올라오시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호흡하시고 다시 천천히. 자, 이 다음에는 뒤쪽 두개골과 등까지 연결되어 있는 근육에 관한 스트레칭. 자, 깍지 끼시고 머리 뒤쪽에 가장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살짝 감싸주시고요. 이때 골반과 허리가 앞으로 너무 나가거나 뒤로 빠지지 않도록 중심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팔꿈치는 먼저 쭉 펴주시고, 자, 그렇죠. 그때 우리가 사용해야 될 근육은 두개골 밑에서부터 흉추 있는 데까지의 긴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자극하기 위해서 머리 위에서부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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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단계 한 단계 내려가는 느낌으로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가실게요. 그렇죠. 쭉 내려갈 때 여기서부터 여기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실은 등 가운데 있는 근육까지 충분히 당겨주셔야 돼요. 다시 제자리 올라오시고 천천히 내려가실게요. 팔꿈치로 머리를 감싸시면서 자, 이때 이 부분의 근육이 자극이 지금 되고 있나요?
예, 자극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에 자극이 되지 않거나 또는 이 부분의 목 위쪽에 통증이 너무 심하신 부위는 천천히 올라오셔서 자극이 너무 심하지 않은 곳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반복하실게요. 그래서 너무 심하게 따라 하시다가 아! 하고 통증을 느끼실 분도 계시는데 그럴 때는 너무 무리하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목이 오히려 뒤쪽으로 역커브가 형성되어 있거나 디스크 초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이 증상 할 때 오히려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 운동은 아프지 않은 선까지 이완시켜 주도록 하시고 다음 사방향 운동 하실게요. 자, 사선. 목선을 아름답게 하고 있는 근육이죠. 이 양쪽 근육, 그렇죠. 양쪽 근육에 관한 운동을 하실 텐데요. 이 근육이 짧아지면서 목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되면 등이 뒤로 밀리면서 전형적인 거북목을 갖게 돼요. 굉장히 아름답지 않은 자세를 유지할 때 이 근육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앞쪽, 그 다음에 앞에서 어, 귀 뒤에서 앞으로 내려오는 이 사선 근육, 이 근육을 잘 유지시켜줘야 아름다운 목선, 어깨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개를 살짝 오른쪽으로 먼저 돌리시고 턱을 천장을 향해서 살짝 들어주세요. 그렇죠. 오른손은 왼쪽 어깨 아래쪽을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턱을 조금 더 들어보세요. 일자목이나 거북목이 심하신 분일수록 이 운동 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으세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고개 반대쪽 돌려주시고요. 턱은 사방향, 그죠? 사선으로 올리신 다음에 쭉. 자, 여기에서 조금 더 발전시킨다면 살짝 입을 열었다 다물어 보세요. 그렇죠? 이때 턱이 흔들리거나 그 자리로 다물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턱 관절에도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편한 느낌이 있는 쪽을 확인하셔서 그 운동을 조금 더 해주시면 훨씬 효과적이겠죠. 네, 됐습니다.